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거 좀 펴봐, 의자 좀. 이거 땡기고. 이걸 땡기면서 이걸 팁을 하고. 땡기면서 천천히 펴. 고장 나갔어. 살살 해야지. 어? 살살 해봐, 살살. 제끼고. 너무, 너무 뒤로 넘어가지. 그렇게 많이 제끼면은 조금 앞으로 해야지. 조금 앞으로 해. 너무 많이 하잖아.
응, 그러니까.
땡기면서 살살 놔. 어. 됐어. 담요 좀 들어주고. 그래야지 사람이 안 지지.
요거 몇 달고 공봉이어서
이거 지팡이나 가지가
여기 올라가면 돼요?
접을 수 없네.
내가 공봉
모르겠어요, 이거.
내까지 올라가면 되죠, 그러면?
올라가세요.
아니요.
5시 돼야 되죠? 5시가 되죠?
아, 저리 비켜. 운전하고. 집에 가야지.
어?
집에 가야지. 그 병이 들어서 뭐, 그거 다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는데. 가만있어 봐. 병이 돌아서 병원도 못 들어오게 하잖아, 내과도. 감기 기운 있다고.
아니, 저는 돼.
응?
된다고.
어디?
아, 여러 뭐, 보고 가서
뭘 아니고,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니까. 이 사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이런데 다 철저하게 하는 거고, 뭐, 봐, 이 사람아. 괜찮다 하는 게 그러다 걸리는 거예요, 그거.
그래서 가. 그래서 한 거기 좀 갖다 보게.
근데
너무 많이 까져, 조금씩 갖다 보니까.
신호 거기 뭐, 집에 가고 자꾸 그냥 복장에서, 아, 전화로 통화해가지고 약질, 그 문전박 대하는데, 지금 병이 얼마나 무서우면 그렇게 하겠어. 봐주는 거니까. 그 사람, 그 원목, 그 앞에 카운터에 그 사람 마스크 쓰고 또 그거 헬멧도 쓰고 그러고 있잖아. 집에 가야지.
오늘 가면서 먹고 와. 대답하네?
집에 가서 이렇게. 응.
그런데 음식점은 소독도 안 할 텐데, 그거를 탁탁 치지 말아. 그 지팡이 고장나, 이 사람아. 왜 탁탁 치고 그래? 아, 이쪽은 더 하지. 사람들이 더 저기 한 사람. 이쪽은 더 위험하지. 이쪽은 더. 사람들이 더 위험하지. 누가 먹으러 간다 그래? 차라리 국수나 한 그릇 먹고 가버리지. 국수나 한 그릇 먹으면 모를까.
아, 아까 그냥
아, 이거 왜 문을 열어놨어? 다니지도 못하게.
집에서 가야지 뭐.
국수 저기도 있잖아. 국수 뭐 거기면 되나? 여기도 국수 있잖아. 그거 탁탁 치지 말라고 고장나. 뭘 좀 먹으려고 그래. 밖에서 뭘 그렇게 먹으려고 애를 쓰지. 어, 국수 되네.
형님이 좋아하실 여자.
먹을 것 같을 거야, 국수. 어? 그러게, 지금 병 들어서 하나도 없지, 뭐, 지금 병 들어서 그러지, 뭐, 저기, 병 들어서 그런 거 몰라? 여기 아저씨한테 저거 좀 물어봐야 되겠네. 나중에 이 아저씨한테, 사장님한테. 어디 가서 물어보나? 아유, 뭐러 갔다 오나. 하나도 없잖아, 사람. 뭐 있어? 응? 일절 없잖아. 그래서 잘못 먹었다, 응? 가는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예 한 사람도 없구만. 병원에 아예 뭐 발도 못 들어서게 하네. 감기 기운이 있는 게 아니라 목이 잠기고 그랬는데, 그것도 안 된다네. 야. 앞으로도 전화, 5월달까지 전화로 약을 줘준대. 응. 안 와도 된대. 난리야, 난리. 지금 비상이야, 비상. 비상시국이에요, 비상시국. 아, 꼭 그렇게, 근데 꼭 먹어야 되겠어? 병이 그렇게 돈 되는데. 여기도 장사 안 하잖아.
뭐 하나 여기 손님 있는데.
이쪽으로 앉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앉고 두 개 시켜, 얼른. 아, 두 개 시킬 거야? 하나 시킬 거야?
아, 두 개씩 하나 시켜서 뭐해?
두 개 시켜. 아이, 가, 저기. 좀 저기에서 좀, 그거 잘 좀 떼달라 그래. 두 개. 깨끗하게. 먹어야죠. 뭐, 어떻게 먹고 살자고. 먹고 싶어서 죽을라 그러는데, 저 사람 같이 먹어요. 먹고 싶어서 죽을라 그러는데 먹어야지. 아유, 나는 먹는 유혹이 좀 참을 수 있는데, 우리 집사람은 당뇨, 먹는 당뇨가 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아주 뭐, 먹는 걸로 밝혀요. 먹는 당뇨가 있어가지고. 에휴, 그래도 뭐, 먹자라는 데 들어가 먹어야죠. 맛있게 먹고 나오겠습니다.